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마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오늘도 어김없이 이 아침에 일어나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하는 그곳이 어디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고개 숙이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그 자리가 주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자리요 기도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에스겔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주님, 에스겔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전해주시는 그 준엄한 심판과 경고의 말씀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새기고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서 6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뜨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흩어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러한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잘못된 제단과 산당들을 다 허물어 뜨리시고 또한 그러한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겠다라고 하신 아주 준엄한 경고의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이 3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산들에게 이스라엘의 산을 향하여 외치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산들은 무슨 의미일까요? 실제로 이스라엘에 가보면 그 이스라엘의 주요 옛 도시들 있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이라든지 헤브론, 세겜, 이러한 도시들이 다 해발 700m 이상 산지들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구약 성경에 보면 시온의 산들, 예루살렘 산, 이러한 산과 관련된 표현들이 종종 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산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바로 이 이스라엘 그 자체를 의미하는 것이라 볼 수 있죠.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 이 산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보통 산, 언덕 위에 굉장히 중요한 종교적인 장소들이 존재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고대 사람들은 지금도 우리나라도 비슷한 그 정서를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높은 곳에다가 종교적인 어떤 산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지어 놓지 않습니까? 용하다라고 하는 건 다 어떤 중요한 산이나 이런 곳에 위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들이 어떤 우상들에게 제단을 바친다, 제단을 섬긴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그 제단을 그 위에, 높은 곳 위에다가 세워놓는 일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에 있어야 할 거룩한 산은 오직 하나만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어딥니까? 바로 모리아산 아닙니까? 이 모리아산은 이 솔로몬의 성전이 있었던 바로 그 성전산이 곧 모리아산 아닙니까? 창세기 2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체험하고 그곳에 만나게 된 것 아닙니까? 이 모리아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온전히 나타나셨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 자기의 자식까지도 바치고자 하는 그 믿음을 바라보시고 인정하시고 그 약속, 선택받은 백성으로 온전히 삼아주신 곳이 바로 그 성전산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그 모리아산에서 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습니까? 온전한 지도자로 바로 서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면서 이 다윗은 가진 고통의 삶을 그 말년에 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고통의 삶을 보내다가 마지막에 이 리더의 본분이 무엇인가? 리더의 본분은, 이 왕이라고 하는 사람의 본분은 백성들 위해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내가 대신 책임을 지는 것이다. 제사라고 하는 거 그런 거 아닙니까? 희생이라고 하는 거 그거 아닙니까? 그 죄를 누군가가 짊어지는 것이 희생이고 바로 그 제사의 본질적인 의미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다윗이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렸던 곳이, 진실한 마음으로 제사 드렸던 곳이 바로 이 모리아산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모리아산, 이 성전산이라고 하는 곳은 바로 아브라함 때부터 이 다윗을 거쳐서 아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굉장히 거룩한 장소였다라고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율법과 이 십계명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자기 외에 다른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기억되는, 하나님이 그 이름을 둔 장소에서만 예배를 드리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 아닙니까? 그리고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은혜 가운데 건축해 놓고 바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기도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역사가 정말 그 하나님의 뜻대로 이 성전을 지은 솔로몬의 처음 그 심정대로, 사실 솔로몬 스스로도 처음에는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을 웅장하게 지었지만 그 말년에 가면 그도 이 우상숭배에 빠져버리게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성전이 있는 그 역사상 390년의 역사상 단 한 번도, 단 하루도 온전히 이 성전에서만 제사를 드린 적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숭배에 빠져버리게 된 것입니까? 이스라엘이 우상들을 섬기게 된 역사는 굉장히 길죠. 광야에서 황금 송아지를 섬기는 그 사건으로부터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상숭배의 역사는 너무나도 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졌던 그 종교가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것은 전형적인 풍요의 종교 아닙니까? 이 송아지로 상징이 되고요. 금으로 상징이 되는 농경 문화에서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풍요의 종교에 이들이 빠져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들은 당장 눈앞에 있는 풍요를 주는 신이 자신들의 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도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나서 이 사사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있었던 가나안 민족들을 다 몰아내지 못하고 많은 부분 같이 공존하면서 살았다고 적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때부터 이 풍요의 종교가 이스라엘 안으로 본격적으로 유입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일반적인 삶이라든지 종교라든지 이게 분리되지 않은 거죠. 이것이 다 혼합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땅에 가서 이 농사를 배워야 되는데 이 농사를 배우면서 이 종교가 같이 흘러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봄이 되면 파종을 하고 이제 비가 와야 되는데 우리 이제 풍요의 신, 뭐 하닷이라고 하는 그런 풍요의 신한테 기도를 해야 된다. 아, 우리가 태양, 이 태양을 잘 떠야 되는데 우리가 태양신, 샤마쉬 신에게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이 땅 가운데 풍요가 움터야 되는데 이 풍요가 움트기 위해서는 이 바알과 아세라 신에게 기도해야 된다. 아마도 이렇게 농사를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그 종교도 흡수를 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분별력이 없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본적으로 지켜야 될 거룩함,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주변 사람들은 다 세상적인 가치관을 쫓아가도 나는 달라야 된다라고 하는 게 거룩함의 본질이잖아요. 나는 저들과 구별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게 거룩함의 본질 아닙니까? 저들은 풍요만을 쫓고 그렇게 살아도 우리는 그러면 안 된다. 하나님의 형상 만들지 말고 하나님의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된다. 이 땅 가운데 풍요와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살게 하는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에게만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어야 되는데 지금 당장 눈앞에 하나님은 잘 보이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도 만들지 말라 그랬으니까 뭐가 뭘 섬겨야 되는지 별로 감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뭔가 번쩍번쩍한 신상들이 막 있단 말이에요. 아, 저기다가 기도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저걸 숭배하면 뭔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거기에 현혹되고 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쉽게 현혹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할 때에 그것에 쉽게 빠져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지는 것조차 아무것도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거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고 그것에 집착할 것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다른 신을 쫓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다른 신을 쫓으면서 그 신을 뭐라고 부르느냐? 야훼라고 부르는 겁니다. 바알 신을 쫓으면서 그 속의 알맹이를 보면 이게 바알 신을 섬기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은데 입술로는 아, 내가 야훼 하나님을 섬깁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열왕기상 18장에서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의 그 종교 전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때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겠느냐? 내가 바알신이 참된 신이라고 한다면 바알신 섬기고 여호와께서 참된 신이라고 하면 여호와 섬기라. 양다리 걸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양다리를 걸치니까 저들이 잘못을 해도 잘못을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예 다른 신 섬기면, 아예 바알신 부르면서 그렇게 섬기면 나중에 아, 우리가 바알신을 섬기고 있었구나, 이제 야훼신을 섬겨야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야지 라고 하면서 돌아올 기회라도 있는데, 바알신을 섬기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으면서 우리는 여호와 섬기고 있는데 우리 잘못한 거 없는데 라고 하면 이 회개하고 돌아올 여지까지 없어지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종교 혼합주의가 더 무서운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우리가 고백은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크게 구별되지 못해요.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너무 잘합니다라고 입술로는 고백하고 있지만 우리가 사는 모양이 세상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쫓는 그 동일한 가치를 쫓고 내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러한 세상적인 성공의 수단으로 이 신앙을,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을 잘 분별하지 못하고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다면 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심판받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섭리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시려고 하는데 우리의 정신이 다른 데 팔려 있어서 그걸 보지 못하는 겁니다. 엉뚱한 길로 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 잘 드렸어 라고 착각하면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더 무서운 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 심판의 말씀을 전하시면서 이런 표현들을 사용하시죠. 너희 제단들이 황폐해지고 분향단들이 깨뜨려질 것이고, 너희의 제단이라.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거 하나님, 우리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이야 라고 하면서 쌓았을 겁니다. 아, 우리 하나님께 제사 드려야지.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세요? 너희의 제단이라고 그러죠. 그건 너희의 성소다. 그 성소는 한 번도 나의 성소가 된 적이 한 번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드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야, 그건 너희 예배지. 그건 너희 기도지.
나의 예배고 나에게 드려지는 기도가 아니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에스겔이 이 심판의 말을 들었을 때 스스로 제사장으로서 얼마나 황망하고 또한 두려웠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때로는 우리 열심을 다해서 했는데 하나님한테 올려지지 못한 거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가증하고 하나님의 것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엉터리 제사, 엉터리 예배만 지금까지 시종 드려져 왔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우리가 정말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인지, 온전한 예배자로 서 있는 것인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또한 남은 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8절과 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이 이 칼에 의해서 흐트러지고 다 멸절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칼에서 피하는 사람들을 남겨놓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이 의인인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산 사람들인지 그건 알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그 땅 가운데 남은 자들을 만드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증인으로 삼고자 하시는 거예요. 과거의 역사, 이 과거의 비극적인 이 유다의 역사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이 정말 이 재앙으로 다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도 무너뜨리고 성전도 무너뜨리고 이제 새로운 나라 또 새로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역사하시려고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리 새 출발을 하고 우리가 회개한다 할지라도요, 우리가 과거의 실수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 남은 자들의 역할은 바로 과거의 이 비극적인 역사를 기억하고 증언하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왜 읽습니까? 성경 사실 수천 년 전의 이야기 아닙니까? 우리랑 문화도 다르고, 어떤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잘 이해도 되지 않고, 또 오늘날의 어떤 윤리관이나 이런 거와도 조금 상이하고, 이런 고리타분한 역사책으로 여겨질 수 있는데 왜 우리가 성경을 보고 있는 거죠? 우리가 과거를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서 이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그 기록은요, 지금 이 순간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아주 위대한 신앙의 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읽고, 아, 훌륭해, 아주 은혜스러워, 그것을 덮으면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과거에 이러한 일이 있었고 과거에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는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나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이게 묵상 아닙니까? 이게 내 삶의 적용 아니에요. 바로 이 묵상과 삶의 적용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 성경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죠. 과거의 사건은 그냥 과거의 사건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과거의 역사를 기억함으로, 특히 이 과거의 역사의 핵심이 뭐예요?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실패의 역사입니다. 이 실패의 역사를 교훈 삼아서 우리의 영을, 우리의 잠자는 영을 깨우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준엄한 말씀이 있잖아요. 오늘 말씀에서 가장 핵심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만족하는 예배, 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보실 때, 야, 이건 너의 예배지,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아름답게 온전히 진심으로 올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좀 더 편하게 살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도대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는 그 삶의 모습이 무엇인가? 이것을 구하는 삶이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 아닙니까? 내가 쫓고자 하는 가치를 쫓으면서, 아, 하나님 이것 위해서 내가 열심히 기도하니까 하나님 응답해 주세요. 이러한 신앙에 혹시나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눴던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깊이 새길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와 기도 생활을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회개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져서 온전한 예배자와 기도자로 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우리 몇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씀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정직한 영을 부어주셔서 온전한 예배자, 온전한 기도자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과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평안한 마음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 세상 가운데 같이 휘둘리지 아니하고 온전히 신앙을 지키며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게 하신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린다라고 입술로 고백하고 있지만 주님 보시기에 정말로 온전한 예배를, 온전한 기도를 우리가 드리고 있는 것은 맞는지 우리가 돌이켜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던 그 거룩의 의무를 따라 이 세상의 가치와 철저히 구별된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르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